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궁금증과 꽉 막힌 고민을 풀어드립니다. 대국민 소통, 너의 이야기가 들려!
너의 이야기가 들려!
안녕하세요. 자동차에 관한 모든 궁금증을 모아 모아서 풀어주는 자동차 전문 유튜버 홍시카의 홍씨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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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대국민 소통 너의 이야기가 들려에 초대석에 두 분이 와 계신데요. 두 분 간단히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진영민 중고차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진영민 중고차 진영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도로왕 김지훈 변호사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법무법인 YK의 교통전문 변호사 김지훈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중고차 허위 매물을 관련해서 여러 고민들을 저희가 사연을 모집했는데 그 사연에 대한 답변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모였습니다. 아무래도 두 분은 교통 분야에서 좀 전문적으로 많이 활동을 하고 계시는 중인 것 같으신데요.
네.
김지훈 변호사님은 유튜브 채널에서 주로 어떤 콘텐츠를 다루시나요?
네. 거기서는 교통 관련 상식이나 이제 이슈 같은 것들을 좀 알기 쉽게 다루는 쪽으로 집중하고 있습니다.
와, 그러면 뭔가 좀 이런 교통 전문이라든지 이런 법규를 잘 모르더라도 뭔가 좀 쉽게 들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진영민 대표님은 그동안 해결한 중고차 허위 매물 사건만 수백 건에 달한다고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많을수록 좀 안 좋은 거죠. 안 좋은 건데, 예. 일단은 제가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일단 이 자동차 허위 매물에 대해서 다루기 시작했습니다. 4년 정도 됐고요. 그리고 그 4년 동안 제가 그 허위 매물 직접적으로 피해자 그리고 가해자 만나서 환불해준 건수만 해도 지금 한 500건 정도가 넘습니다.
와, 약간 현실판 슈퍼맨 같다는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지난번에는 또 이제 원희룡 장관님과 같이 이렇게 중고차 전문 유튜버 분들하고 합동 방송을 하셨는데요. 그때 원 장관님하고 같이 방송을 하셨을 때 그 댓글 반응이 굉장히 폭발적이었는데요. 잠깐 댓글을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중고차 허위 매물 근절을 위해 모인 진격의 남자들, 너무 멋있으세요. <laughs> 자동차 허위 매물 딜러들, 원장관님 혼내주세요.
혼내주세요!
<laughs> 혼내주세요.
<laughs>
이번 영상으로 알아가는 게 참 많습니다. 감사드려요. 라고 댓글들이 달렸습니다.
아, 너무 좋은 내용들이네요.
<laughs> 그리고 진영민 대표님은 방송 이후에 주변 반응은 어떠셨나요?
<laughs> 너 주제. <laughs>
<laughs> 세상에.
장난이고요. 이제 장관님도 만나고 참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그렇지만 많이 성공했다. 아니, <laughs> 많이 명성이 좋아졌다. <laughs>
부럽습니다. <laughs> 혹시 김지훈 변호사님은 이 방송 보셨나요?
네. 아, 봤죠, 당연히. 너무 부러워서 배 아파하면서 봤습니다. <laughs>
<laughs> 배 아플 정도까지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믿을 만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서 국토교통부가 대처 방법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중고차 시장에 대한 국민들의 인식, 어느 정도 신뢰가 있다고 보시나요?
저는 이제 뭐 신뢰가 그렇게 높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왜냐면 일단 원래 제가 전공이 경제였어요. 변호사가 되기 전에. 근데 이제 거기서 레몬 시장이라는 걸 배웁니다. 이게 겉으로 보기에는 멀쩡한데 속은 썩어 있는 것들을 판매자는 구별할 수 있지만 구매자는 구별할 수 없는 이 시장을 말하기 때문에 이게 정보가 비대칭하는 상황에서 소비자들이 피해를 보는 그런 시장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중에 대표적인 예로 배운 게 바로 <laughs> 중고차 시장입니다. 그럴 정도로 전 세계에서 공통적으로 중고차 시장에 대한 소비자의 신뢰가 문제가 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처럼 이 신뢰도가 높지 않은 이유는 허위 매물 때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난번 합동 방송 때에도 이제 댓글로 여러분들이 사연과 고민을 정말 많이 보내주셨어요. 자, 먼저 첫 번째 사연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야사시 야샤이님, 아우, 닉네임이 멋지십니다. <laughs> 허위 매물은 사기에 가까운 행위이니까 앞으로 잘 단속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정말 많은 업체들이 이렇게 믿을 만한 업체라고 알려져 있는데도 이렇게 좀 사기를 치는 경우가 있나요?
일반 소비자분들 입장에서는 이제 모 대기업 사이트에서 차를 봤는데 그러면은 그 대기업에서 차를 파는 줄 알아요.
아, 그렇게 생각하죠. 당연히.
예, 예. 근데 거기에 나와 있는 차량들은 정말 많은 딜러들이 다 각자 내놓은 차량이다 보니까 가서 차를 잘못 사거나 뭐 예를 들어서 그 안에서도 사기 행각이 벌어지고 있고요.
저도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차를 잘못 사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뒤통수를 맞는 그런 일이 벌어지는군요.
네.
제가 만약에 당했다라고 하면은 대처도 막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진짜 말 그대로 멘붕이 올 것 같아요.
<laughs> 그럴 것 같아요.
두 분은 허위 매물 피해자들도 직접 만나보시고 또 이제 사건도 직접 맡아보셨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어떤 사건들이 있는지 대표적으로 변호사님 먼저.
아, 네.
네.
일단 뭐 대표적으로 차를 시승하게 한 다음에 이제 뭐 시승한 차를 무조건 뭐 사게 강요하는 그런 이제 행위도 있고, 그리고 뭐 옵션이나 사실 이것저것 상태를 파악하려고 할 때, 차의 상태를 파악하려고 할 때 그걸 제대로 못하게 방해하는 이런 사례들도 있습니다.
또 이제 진영민 대표님은 정말 많으신 분들하고 직접 발로 뛰면서 이렇게 보셨을 텐데, 네, 썰 좀 풀어주세요.
제가 너무 궁금해요. <laughs>
아, 네.
<laughs>
정말 여러 피해자분들도 만났습니다. 여러 이제 허위 매물 업자들도 만났고요. 허위 매물 딜러들이 그 누구도 본인을 건드리지 않았는데 어떠한 유튜버가 한 명이 와서 환불을 해달라고 이제 찾아오다 보니까 그럼 그 사람들이 정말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진 거잖아요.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렇죠.
그래서 찾아가서 환불을 해달라고 하니까 정말 한 20명 정도가 이렇게 문신 막 이래갖고 막 이렇게
<laughs>
아, 진짜요?
와서 너 뭐야? 이러면서 와갖고 그 이제 사무실에 이제 우리가 왔다고 하니까 집에 간 사람들도 다 온 거예요.
어디서 다 나온 거예요, 그 사람들이?
와.
거기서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다 소환한 거예요.
네, 거기 관련된 사람들이 다 와가지고 저희를 삥 둘러싸서 너 뭐냐 막 욕하면서 욕도 그렇죠.
실제로는 훨씬 더 심한 얘기를 했겠죠.
솔직히 그때 간 떨려 죽을 뻔했어요.
<laughs> 보통 가는 표현 못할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렇죠. 네, 그때가 이제 가장 심하게 기억이 남죠, 저한테는.
정말 영화에서나 볼 법한 그런 내용을 실제로 겪으셨다니 진짜 저였으면 아무것도 못했을 것 같아요. 이 엄청난 썰을 이어서 다음 사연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팥빵님의 사연입니다. 해당 상품은 보여주지 않고 자꾸 다른 상품을 권하는 바람에 아주 곤욕스러운 때가 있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알고 보니 그런 판매법이 허위 미끼 판매법이라고 하더라고요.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이 내용은 미끼 매물에 대한 내용인 것 같은데요. 이 미끼 매물을 어떻게 구분을 할 수 있을까요?
뭐 저는 여러 가지 방법을 좀 많이 알고 있는데, 예, 정말 많은
<laughs>
알려주세요. <laughs>
방법을 알고 있는데, 일단은 시세보다 좀 싼 것 같다라고 하면은 미끼 매물, 허위 매물을 의심을 해보시고, 자, 두 번째로는 그 차량을 본인의 자택까지 가지고 와서 탁송 판매를 해줄 수 있겠느냐라고 이제 요청을 했을 때 그걸 안 들어주는 업자는 무조건 요건 미끼 매물이다. 예, 그렇죠.
없으니까 못 가져오는 거군요.
왜냐면 매장에 왔을 때 감금하고 욕하고 <laughs> 강매하고 해야 되는데 그걸 집 앞에서 어떻게 하냐고요. 이해되시죠? 예, 딱.
이게 있어야 되는데 앞에서는 못하죠.
네, 그렇죠. 예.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있는지는 저도 진짜 이 자동차 업계에서 그래도 좀 있었는데 처음 들어보는 <laughs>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꿀팁이네요.
완전 꿀팁 여러분들 메모 메모 해주시고요. <laughs> 그리고 다음 사연은 진영민 대표님께서 한번 소개해 주실까요?
네, 다솔미 님이 이제 질문해 주셨습니다. 중고차 매물에 표시된 연식이 실제 연식과 다른 경우 어떻게 대처해야 하나요? 판매자가 중고차 사고 이력을 숨기고 있을 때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라고 질문해 주셨습니다. 일단은 이 중고차 매물에 표시된 연식은 거의 맞아요. 뭐 인터넷 광고에 올릴 때에도 차량 번호만 입력하면 이제 주행거리는 수기로 작성을 해야 되지만 연식은 자동으로 올라옵니다. 근데 어떤 걸 이제 좀 주의하셔야 하느냐? 직수입 차량들. 직수입 차량이라고 하면 해외에서 이제 운행이 되고 있던 차가 우리나라에 들어올 때 우리나라에 들어온 날짜 기준으로 최초 등록일을 정하게 됩니다.
다시 태어나는 거네요.
이해가 되시죠?
오면 연식 세탁을 들어오면서.
그렇죠. 예. <laughs> 근데 이제 그게 잘못된 의미는 아닌데 일단 우리나라에서 등록은 예, 그렇게 되다 보니까.
<laughs>
근데 이제 웬만한 일반 소비자분들은 이게 사고차인지 아니면 무사고차인지 판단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중고차 매매업자들이 맘만 먹으면 큰 사고차임에도 불구하고 무사고차다라고 판매할 수도 있습니다. 성능 기록부에도 사고 내역이 정확하게 나와 있는데 그 성능 기록부마저도 위조해서 차량 판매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일반 소비자분들께서 가장 빠르게 사고차인 걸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은 카히스토리를 조회해 보시면 됩니다.
카 히스토리요?
예, 카히스토리. 이 카히스토리라는 게 되게 좋은 게 뭐냐면 보험 이력이 다 나오지만 차량 사고 이력도 나오지만 이 차량의 이제 렌트 이력까지도 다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차를 꼭 구매하실 때는 카히스토리를 보셔가지고 이 차가 택시 부활 차량인지 렌트 부활 차량인지 다 나오니까 꼭 카히스토리를 보시고 차량을 구매하시는 게 가장 이제 효과적이고요.
카히스토리, 여러분 이거 다들 오늘 꼭 메모해 두시고요. 만약에 중고차를 구입하실 분들은 꼭 한번 들어가 보셔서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를 구매할 때 주행거리를 실제보다 적게 나오도록 속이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도 확인이 가능할까요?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이제 이 자동차의 주행거리는 기본적으로 이제 차량 등록증에 보시면 차는 2년에 한 번씩 검사를 받게 돼 있습니다. 예.
맞아요.
우측 하단에 검사 받았을 때의 주행거리가 다 계속 나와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주행거리가 나와 있는데 예를 들어서 마지막 주행거리가 12만이라고 가정을 하고, 그리고 이제 차량을 사러 가서 봤을 때 그 차가 갑자기 주행거리가 4만이에요.
네.
혹은 뭐 6만이에요. 그럼 이거는 계기판을 교체를 했다. 근데 거기에서 그 내용을 설명을 안 해주는 딜러를 만나서 차를 보게 되면은 사기당할 가능성이 되게 높기 때문에 그 차는 무조건적으로 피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럼 뭐 사고로 인해서 계기판을 교체해야 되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혹시.
그렇죠. 예.
그 교체 자체가 불법인 건 아닌데 그걸 고지하지 않는 게 불법이라는 거죠?
아닙니다. 그렇죠.
정말 꿀팁입니다.
<laughs>
자동차 등록증을 자세히 보면은 답이 나옵니다.
나와 있습니다.
<laughs> 지난번 합동 영상 유튜브 댓글로도 이런 질문들 정말 많이 해주셨어요. 이종진님의 사연입니다. 중고차 허위 매물을 판매하게 되면 관련 업소나 딜러들은 어떤 처벌을 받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김지훈 변호사님, 이런 허위 매물을 판매할 경우 어떤 처벌을 받게 될까요?
네. 근데 실제로 이렇게 허위 광고나 이런 걸 통해서 자동차를 판매를 했다라고 하면 기망행위를 통해서 재산상 이득을 얻은 거기 때문에 형법상 사기죄가 성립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기죄는 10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고, 강요를 한다든지 감금을 한다든지 이런 행동들이 있으면 당연히 보너스로 죄가 추가되고요. <laughs> 그리고 또 여러 명이 집단적으로 하면 범죄 집단죄까지 되고, 항상 우리가 범죄를 저지르면 여러 가지 범죄들이 한 방에 한꺼번에 세트로 성립할 수 있다는 걸 염두에 두시고, 이 종합 선물 세트 공소장의 기재 내용이 가나다랑 여러 가지가 갈수록 아마 이제 복역 기간이 늘어나실 겁니다.
복역기간.
복역 기간이
그러니까
<laughs> 복역기간.
늘어나실 네.
전문 단어가 다 어우, 끔찍합니다. 허위 매물로 사기를 치는 사람들이 또다시 사기를 치는 경우가 있습니까? 진영민 대표님?
자, 이제 보통 이제 뭐 좋은 곳에, 좋은 맛집에 가보면 이제 한 번도 안 올 순 있어도 한 번만 오신 손님은 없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잖아요.
공감합니다.
예, 이제 허위 매물 업자들이 그만뒀다가 다시 복귀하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저도 이제 4년 동안 허위 매물을 이제 잡으면서 뭐 이제 중고차 매매 단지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오다 가다가 저 사람 저번에 나하고 싸웠는데 내가 욕 많이 먹었었는데 저 이제 허위 매물 안 해요. 저 이제 지금 정말로 열심히 차 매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예, 정말 잘하셨습니다. 라고 하고 한 반년 정도 지나가지고 또 허위 매물 환불하러 갔는데 그 사람이 또 허위 매물하고 있어요. 제 얼굴 보니까 막 도망가고 막 <laughs> 실매물 한다고 해놓고. 그러니까 이제 개가 똥을 못 끊는 거예요.
개가 똥을 못 끊는다. 정말 강렬하게 와닿는 멘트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허위 매물로 처벌을 받은 사람이 다시 허위 매물 사기를 칠 수 없게 하는 방법이나 규정은 없을까요? 김지훈 변호사님?
아, 있죠. 있습니다. 자동차 관리법 54조에 보면 이 법에 따라서 처벌을 받는 등, 아까 그 허위 매물 광고도 마찬가지고요. 처벌을 받는 등 일정 요건에 해당하는 사람은 그 등록이 취소되거나, 이 매매업 등록이 취소되거나 일정 기간 동안 그 매매업을 할 수 없도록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규정도 있고, 이런 범죄에서 사기, 상습적으로 범행을 하게 되면 아주 크게 가중처벌이 되고, 그리고 재산상의 손해배상도 다 해야 됩니다.
근데 허위 매물 막상 피해를 입으면은 많은 분들이 당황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마침 또 이제 젤리팜님이 같은 궁금증을 갖고 계셔가지고 사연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허위 매물로 인해 피해를 본 경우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나요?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이렇게 내가 이런 허위 매물로 인해서 피해를 인지한 시점에 가장 먼저 해야 될 행동! 진영민 대표님 하나씩 소개해 주세요.
네. 일단은 허위 매물을 당하셨다. 그러면은 가장 간단하게 진영민 중고차 유튜브 채널로 오셔갖고 저한테 <laughs> 제보를 해주시면, 예, 제가 <laughs> 첫 번째로는 당연히 경찰서 가서 고소 고발을 하셔야겠죠. 근데 이제 경찰서 가서 본인이 사기 피해를 당했다는 거에 대해서 고소를 하려면 그거에 마땅한 증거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일단은 매매 계약서를 갖고 계시면, 다행히 갖고 계시면 바로 그걸 가지고 경찰서에 가셔가지고 사건 접수부터 먼저 하시는 게, 그리고 차량 거래했던 사람의 핸드폰 번호, 그것도 이제 조사를 하실 때 얘기를 하시면 되고, 구청이나 시청에 가셔가지고 민원부터 넣으시는 게 일단 최초로 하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댓글로 들어온 구체적인 피해 사연이 또 있는데요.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정환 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저는 장기 렌트 차량이라고 안내를 받아서 중고 경차 레일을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몇 달이 지나서 알고 보니 그 차량이 car sharing, 쏘카에서 운행을 하던 차량이었습니다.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아, 이것도 정말 되게 한숨이 <laughs> 나오는 그런 문제인 것 같은데요.
그렇네요. 네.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김지훈 변호사님?
네. 자동차 관리법 57조 3항에 보면 나목에 매도 또는 매매를 알선하려는 자동차의 이력이나 가격 등 내용을 사실과 다르게 거짓으로 표시 광고하거나 혹은 과장 광고하는 것도 불법이라고 규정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자동차 관리법 위반으로 고소할 수 있고, 조문만 잘 특정한다면 경찰 수사관님들이 잘 죄명 구성을 잘 해주실 겁니다.
김지훈 변호사님, 이런 허위 매물로 인한 피해 100% 보상이 가능한가요?
네. 일단 100%가 어떤 피해를 정의하는지부터 좀 따라 달라질 수 있는데, 이 피해가 아예 그냥 없는 매물을 가지고 돈을 지급했다면 당연히 100% 환불을 받고, 혹은 뭐 어떤 차를 샀는데 기능이 뭐 결함이 있거나 혹은 일부 부족한 부분이 있다고 하면 거기에 해당하는 부분만큼의 손해를 배상받거나, 혹은 그로 인해서 이제 원래 이 차에 대한 그 기능을 할 수가 없다면 뭐 거기에 대한 또 100%도 가능하겠지만, 결국에는 이게 이제 그 손해배상 청구에서 소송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원칙적으로는 형사고소를 하게 되면 처벌에 대한, 그리고 뭐 징역이라든지 구속 이런 거에 대한 심리적인 압박을 받기 때문에 더 이제 빨리 합의금을 줘서라도 피해를 배상해 주려는 움직임이 있을 수가 있죠. 그래서 처벌이 상당히 강하게 되어야만 그런 효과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정말 저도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 생각하면 법규가 좀 강화될 필요성이 있다라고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소비자들이 궁금해하는 것 중 하나가 중고차 허위 매물 피해를 보고만 있을 거냐인데요. 정부나 관련 부처가 나서야 하는 것 아니냐라는 목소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유튜브 합동 방송을 보고서도 이런 의견들이 나왔습니다.
알렉셀님의 사연입니다. 지속적인 캠페인과 홍보도 중요하지만 더더욱 강력한 처벌 또한 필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이거 되게 공감 가는 부분인 것 같아요.
네.
그런 만큼 국토교통부가 추가적으로 준비하는 다른 대책이나 계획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요거는 장관님이 직접 알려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요. 이 자리에 함께 하실 수가 없으니 진영민 대표님 좀 설명 좀 해주세요.
그때 이제 그 만나서 간담회도 했었고 또 이제 촬영도 하고 했었었는데 그 이제 허위 매물이 이제 근절될 수 있게 더 좀 신경을 좀 많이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는 이제 국토부에서도 이제 발빠르게 움직이려고 하다 보니까 또 지금 이제 허위 매물 특별 단속 기간이거든요. 그래서 이 피해자분들이 사기 피해가 있다면은 꼭 이제 신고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이 피해자분들의 사례가 계속해서 모여가지고 더 많은, 더 좋은 정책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은 또 이제 그 관련 법이, 그 처벌이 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진짜 이런 피해 사례가 생기면 여러분 신고부터 하시는 거, 오늘 또 메모할 게 정말 많네요. 신고부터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김영은 씨의 질문. 이거는 저도 조금 궁금한 내용인데요. 발품을 팔지 않아도 허위 매물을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탁송 판매가 가능한지 여부, 그리고 이제 허위 매물 같은 경우에는 영상통화가 쉽지 않습니다. 그 차가 없으니까 그 차량
없으니까요?
아,
번호판이 나오게끔 영상통화를 걸어달라.
아.
이해되시죠?
와.
예, 그럼 영상통화를 못 걸어주면 아, 이 사람 허위 매물하는 사람이구나 걸으시면 되고.
영상통화를 실제로 요구하는 그런 이제 구매자들도 많이 있나요?
예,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저도 이제 중고차 매매업을 하고 있지만 영상통화를 요청해 주시는 분들도 계세요. 당연한 권리고 요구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 가격에 거래를 할 수 있게끔 이제 계약금을 미리 이제 드린다고 얘기해도 돼요. 그 금액에, 인터넷에 나와 있는 금액에 무조건 계약을 해야 되니까 계약금 안 받으면 이 사람 허위 매물이야.
음.
<laughs>
<laughs> 오, 정말 진짜 전문가 중에 전문가. 야, 왠지 진영민 대표님께 차 하나 사러 가야 될 것 같다는 느낌이 자꾸 듭니다.
저는 이미 계획하고 있습니다.
아, 오!
<laughs>
<laughs> 아, 너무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드디어 마무리를 해야 될 시간인데요. 전 너무 아쉬워요, 오늘. 끝으로 이제 중고차를 구매하시려는 국민들 분께 이제 당부의 말과 또 이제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서 이제 업계 종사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모두가 속고 속이는 경쟁을 하다 보면 결국에는 공멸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분들이 더 높고 멀리 보시는 선의의 경쟁을 펼치시기를 희망합니다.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와.
그리고 진영민 대표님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많은 중고차 매매업 하시는 분들 요즘에 많이 힘드시죠? 지금 금리도 많이 올라가고, 그리고 손님분들도 많이 줄어들었고, 그래도 이제 저희가 한 분 한 분 더 소중하게 차량 판매하다 보면 그분들이 또 1, 2년 뒤에 차 사주시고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저희를 찾아와 주실 수 있도록 많은 중고차 업자분들 힘내시고, 그리고 꼭 이제 좋은 마인드로 좋은 서비스 정신으로 <laughs> 여기 이 중고차 매매 시장 더 이끌어 나가면서 좋은 환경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고차 허위 매물 하시는 분들 잘 숨어 다니시고요. <laughs> 꼭 다 찾아냅니다. 한 분 한 분. <laughs> 아니, 또 좀 있으면 나올 것 같거든. 요즘에 또 이제 특별 단속 기간이라 갖고 이제 저 제보도 별로 안 받고 있는데,
네.
오.
예, 그리고 이제 조금 있으면은 또 이제 이 사람들 이제 또 꿈틀꿈틀. <laughs> 안 됩니다.
또 뭔가 하고 싶은데?
나오지 마세요.
이런.
다 보고 계시죠? 네.
오늘 이 방송을 보고 뜨끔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기는 해요. 그렇게 죄짓고 살면은 언젠가는 벌을 받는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정말 긴 시간 구독자 여러분들의 사연을 통해서 중고차 허위 매물을 구분하는 법과 또 이제 내가 당했을 때의 대처법, 그리고 이와 관련된 국토교통부의 정책들을 알아봤는데요. 앞으로도 이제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위해서 두 분 앞으로도 함께 힘 써주실 거죠? <laughs> 약속해주세요.
그럼요. 약속합니다.
<laughs> 약속, 네. 오늘 감사합니다. 중고차 허위 매물에 관해 여러분의 이야기를 답해드리는 시간을 가진 대국민 소통, 너의 이야기가 들려. 우리 모두가 마음 놓고 중고차를 살 수 있는 그날까지 국토교통부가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